네, 안녕하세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, 로져스 어, 제품입니다. 프론트 스쿼트라고 해서 펜툴륨 프로, 프론트 스쿼트 제품입니다. 요거는 레어템은 아니고요. 어, 지금 현재 어, 판매가 되는 제품이죠. 근데 이거 고가 제품입니다. 어, 제가 운 좋게 이게 미국에서 이제 제품이 나와서 이렇게 국내에 입고가 됐고요. 아, 자, 보시면 상태는 전체적으로 조금 뭐 나쁘진 않습니다. 예, 부분적으로 붓터치라든지 어, 이런 걸로 해서 기본 리폼을 해서 나갈 예정이고요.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. 일단 all reform을 하게 되면 저런 스티커라든지 그런 부분이 다 제거가 되는 거라서 상태는 뭐 만족할 만한 제품입니다. 나쁘지도 않고 뭐 좋지도 않고 그래요. 네, 전체적으로 퀄리티 한번 볼게요. 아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이번 주 중으로 출고가 될 예정입니다. 새 제품 구매하려고 하면 굉장히 비싼 제품입니다. 네. 로져스 펜툴륨 프론트 스쿼트라는 제품입니다. 자, 요거는 전 영상에도 제가 소개를 드렸는데요. 바디마스타에 나오는 어, 스탠딩 스쿼트라는 제품이고요. 이거는 이제 리폼이 다 된 상태입니다. 그래서 곧 어, 배송될 예정이고요. 아, 제품 상태는 뭐 굉장히 좋습니다. 퀄리티라든지 이런 마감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이제 클린 작업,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클린 작업을 해서 나갈 제품입니다. 뭐 all reform 한 상태는 아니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렇게 네, 상태는 뭐 나쁘지 않죠. 어, 사용하시기에는 전혀 이렇게 어, 지장 없을 정도의 어, 제품의 퀄리티가 나옵니다. 네. 바디 마스타사의 스탠딩 스쿼트, 운동감 정말 좋습니다. 이것도 이 또한 구매해주신 관장님한테 감사 인사드리고요. 어, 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